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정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서울에서 교차 수강을 하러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교차 수강요? 네, 도와드릴게요. 무슨 수업이신데요?
카르페디엠 원 수업이요.
아, 카르페디엠 원 수업은 6시 50분에 있는데 지금 5시네요. 억수 빨리 오셨네요. 억수 빨리 오셨네요. 양꾼 많이 기다리셔야겠는데. 양꾼 많이 기다리셔야겠는데.
그럼 테라에서 공부하고 있죠 뭐? 어디에 있나요?
저쪽 가에 있어요.
자리는 많이 있나요?
자리 지금 천지 빽깔이에요. 자리 지금 천지 빽깔이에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공부하세요.
네.
카르페디엠 303호에서 입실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카르페디엠 원 수업 맞나요?
네, 맞아요. 근데 처음 뵙는 분인데.
네, 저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와, 서울에서 교차 수강하러 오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한테 수강증 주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네. 라온님.
네?
학습일지는 하셨어요?
아, 아니요. 먼 길 오느라 깜빡했어요.
아.
아?
아.
아?
아무튼 학습일지는 맨날 맨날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알겠습니다.
카르페디엠 303호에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안마하시겠습니다. 옆으로 나와주세요. 라온님!
네?
뭐 하세요? 이러다가 노래 다 끝나겠어요. 네, 다 같이 머리도 통통통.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 뭐지? 아, 좀. 아, 좀. 아, 그 이따이가 고에 3단 변화.
아, 운다. 아, 운다.
아, 좀. 아, 좀. 갈기도.
아, 그것도 모르나가 스나야. 고컴런 아이가.
아, 장난 아니네. 야, 잘한대.
집중해라.
아.
수고하셨습니다. 가입시대.
나.
가입시대.
나. 네?
뭐 도와드릴까요?
아니, 같이 가자고 하셔서요.
아, 안녕히 가시라고요.
아, 네.
네, 테라에서 복습하고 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오늘 난 두 개의 언어를 배웠다. 수고했다, 청춘아.